떠오르는 핫스타 임영웅에게 방송가 러브콜이 쇄도하고 있습니다. TV조선 새 프로그램인 뽕숭아학당에 출연하게 되는데 임영웅 뽕숭아학당 엄마 손잡고 입학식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뽕숭아학당 출연 기념으로 임영웅 삼행시 보고 가실게요. 임영웅 운을 떼어주세요. 임, 임영웅 엄마 손잡고 학교에. 영, 영원히 잊지 못할 추억의 입학식. 웅, 웅비하리라 멋진 영웅시대. 뽕숭아학당 개봉 박두 관심 포인트는 얼마나 재미를 주고 시청률을 높일 수 있느냐입니다. 첫 방송에서 기선을 제압하는, 제압해야 하는데 기대가 큽니다. 임영웅 추억의 자전거 타고 등교하고 있네요. 교실 정면에 부착된 삶의 지표가 될 급훈은 배워서 남주자가 아니라 불러서 남주자라고 하네요. 그 이유는 열심히 배워 응원과 사랑을 준 국민들에게 노래를 불러주자는 의미라고 하니 뜻이 아주 깊습니다. F4 엄마들의 제일 회 명문예술고 입학식을 기다리는 설레는 모습이 실감이 나네요. 차례대로 영탁, 영웅, 민호, 맘입니다. 제일 회 잊지 못할 추억의 입학식. 여러분은 옛날 자녀들의 추억 어린 입학식 어떤 소중한 추억을 간직하고 계십니까? 댓글 남겨주세요. 임영웅은 입학식 엄마 자랑 배틀에서 우리 엄마는 예쁘고 가위질을 잘한다고 대답해 많은 웃음을 자아냈다고 합니다. 뽕숭아학당 개봉 박두 기대가 큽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꿈꾸세 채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